<laughs> 도아 오늘 혼내고 가야겠네. <laughs>
아니, 너 기다렸다 먹는데 왜?
아, 미안, 미안. <laughs>
<laughs> 기다렸다 같이 먹는다고 한 거 아니냐고. 제 친구 수연이에요.
저 유튜브 찍는 거야?
어, 찍고 있어.
아야. 아, 이런 전화를.
오랜만입니다.
안녕.
<laughs> 저희는 지금 신사 있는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.
한 얘기도 나오는 건가?
아니, 아니. 얘기는 이제 이렇게 약간 이런 스르르르 넘긴 다음에 나중에 이제 근데 이렇게 왔, 이런 공간에 왔다.
음,
약간 이 정도.
이런 공간에 왔다.
<laughs> 약간 재밌게 놀고 있다. 약간 이 정도만 <laughs> 보여주고 마는 거지.
<laughs>
아니, <laughs> 카메라 의식하지 말아주시겠어요? 셀카 아니시라고요.
아, 자꾸 의식하게 되네.
<laughs> 꺼줄까?
아니.
그냥? 안녕하세요. 인사해주세요. 어, 이쁘게 나온다.
<laughs> 저요, 저 김수현입니다. <laughs> 이거 뭐 이렇게 하는 거 맞니?
아니, 편하게 하세요.
아, 네, 뭐라고?
약간 카메라 울렁증 있으신가 봐요.
<laughs> 네, 생겼습니다. 어, 네. 좋아요, 짠. <laughs> 커피 짠. 짠. 네, 인사 좀 해주세요.
엄청 오랜만에 만나서
네, 소감이 어떠신가요?
만나자마자 촬영한다고. <laughs> 대화는 지금 둘의 근황을 얘기하는 게 지금 하나도 없고 지금 약간 커피 시켜놓고 사진 찍고.
<laughs> 그러니까. 수연이는 어떤 친구인가요? <laughs> 네.
수연이?
<laughs> 머리 굴리고 있다. 지금. 아름답게 포장 부탁드려요.
수연이는 약간
네. 어?
오 차원, 오 차원, 오 차원.
아니, 아니, 아닙니다. 땡.
약간 오 차원이고
좋은 얘기 해주시면 안 되나요? <laughs> 끊, 끊을게요.
없습니다. 좋은 얘기. 우리 이거 시킨 거 이름 뭐였지?
아메리카노.
아니 아니 <laughs> 이거.
그러니까 아메리칸 그 브런치였던 것 같은데?
아, 오케이 오케이. 와. 어떤 거? 환승연애? 그거 약간 그거 아닌가? 그 되게 오래 만난 커플이거나 해가지고 어, 내가 잘, 내가 잘라주라고.
맞아, 맞아. 칼 왜 하나밖에 안 주는데?
<laughs> 내가 열심히 잘라드릴게요.
<laughs>
<laughs> 제가 열심히 수연창을 위해서 잘라드리겠습니다. 막 손이 뭐 묻으면 안 돼가지고.
야, 너 되게 예뻐.
어? 뭐? 싫어.
어, 시럽 부을까? 원래 시럽 다.
아니, 내가 왜 오천 원이냐고 빨리 설명해봐.
너 약간 어 특이해.
부을까 이거? 안, 아니야.
아, 이거 붓는 걸 찍었어야 되나? <laughs> 이런 거.
찍히고 있어.
아, 그, 오케이, 오케이. 와.
다 불, 다 부을까?
이거 메이플 시럽이야?
응.
어, 여기까지만 할까?
너무 달 것 같아.
단 거 좋아하는 사람 손.
안, 나는 안 좋아.
<laughs> 이걸로 서로 이렇게 해가지고. 예쁘다. 근데 얼굴이 안 보여.
도아 오늘 혼내고 가야겠네. <laughs>
아니, 너 기다렸다 먹는데 왜?
아, 미안, 미안. <laughs>
<laughs> 기다렸다 같이 먹는다고 한 거 아니냐고.
미안, 나도 모르게 그만.
아, 지금 열심히 잘라주고 있구만.
<laughs> 맛있는 걸 보면 참을 수가 없어. <laughs> 짠, 나 아이폰 십삼이지롱. 어때요?
반 잘라놓고 먹고 자를까?
응.
너 약간 자르면서 먹는 스타일이야? 아니면 아,
다 잘라놓고 먹는 스타일. 내가 자를까?
그래.
응. 내가 자를게.
어.
응. 파랑색이잖아. 초록이 아니라.
아, 그러네. 아, 그러네.
여기, 여기 봐, 보이지?
어.
파랑이잖아.
이거면 그러면 웜톤이야?
어.